안녕하세요. 교덕이입니다. 저는 아산역과 환승이 가능한 고속철도 천안 아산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퇴근 시간 전철 모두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벌써부터 생각만 해도 숨이 턱 막히죠? 그런데 과연 퇴근 시간 무궁화호는 혼잡도가 어떨지 궁금해졌는데요. 그래서 직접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당일 매진이었던 장항선 무궁화호의 카페 객차와 일반 객차를 모두 살펴보며 과연 퇴근 시간 즈음의 하행선 무궁화호에는 승객이 얼마나 탑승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궁화호를 이용할 수 있는 아산역으로 이동해봅시다. 오늘 탈 열차는 아산역에서 17시 49분에 출발하여 익산역에 20시 17분에 도착하는 무궁화호인데요. 저는 아산역부터 신례원역까지 약 30분 동안 탑승해보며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이기도 하고 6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라 아직 직장이 안 끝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승강장에는 많은 승객분들이 열차를 기다리고 계셨는데요. 오늘 타는 열차가 용산역에서 출발한 열차다 보니 아산역까지 오는 동안 많은 역을 정차한 걸 감안하면 무궁화호도 꽉 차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살펴볼까요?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오늘 살펴볼 무궁화호 1563 열차가 아산역에 들어옵니다. 장항선답게 디젤 기관차가 견인해서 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카페 객차부터 살펴볼까요? 짜잔! 와, 승객이 진짜 많아 보이는데요. 여기서 카페 객차가 뭔가 싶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출, 퇴근 시간 혹은 일부 시간에 입석 승객을 위해 마련되는 특별한 객차로서 특별하다 보니 일부 열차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데요. 워낙 수요가 많은 열차다 보니 이렇게 카페 객차가 있는 걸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원래 같으면 앉아갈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는 카페 객차지만 퇴근 시간과 겹치다 보니 차마 앉을 공간도 없더라고요. 카페 객차는 지하철에도 설치되어 있는 롱시트와 의자 그리고 등받이까지 살펴볼 수 있을 정도로 입석에 최적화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나중에라도 열차가 매진되었을 때 카페 객차가 있다면 입석으로 발권 후 여기서 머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온양 온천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퇴근 시간과 맞물린 카페 객차의 모습은 승객이 많았는데요. 그러면 일반 객차의 모습도 살펴볼까요? 그 사이 열차는 출발 후 온양 온천역에 도착하였고요. 바로 이동해서 살펴보니까 와, 여기도 승객이 진짜 많이 계셨는데요. 한 세 석 정도 남겨두고 모두 앉아 계셨답니다. 화력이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일반 객차를 타고 목적지인 신례원역까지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차역은 도고온천역입니다. 이후 무궁화호 열차는 출발한 뒤 80km로 천천히 운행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운행하다가 열차는 터널로 진입하는데 공교롭게도 터널 안에서 그 소음 큰 디젤 기관차가 가속하는 바람에 객차 전체의 소음이 크게 들리더라고요.
이젠 노후화가 꽤 많이 진행된 것 같은데 차내 곳곳에서도 조금씩 그 흔적이 보일 만큼 신규 차량 도입이 시급해 보입니다. 어이어이, 일 좀 하세. 이어서 열차는 계속 달린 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도고 온천역에 도착합니다.
정차역인 도고온천역에 도착한 뒤 출발합니다. 다음 정차역은 신례원역입니다. 지난번에 비슷한 콘텐츠로 출근 시간 무궁화호 탑승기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승객이 많이 없었으나 지금은 장항선인데도 불구하고 승객이 많은 게 신기해 보입니다. 장항선이 이 정도면 경부선은 더 많겠네요. 오늘은 승객도 많이 탑승하는 퇴근 시간 무궁화호를 탑승해 보았습니다. 열차가 매진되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카페 객차가 있는지도 살펴보면 더 편안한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